오늘은 코르부스 탐험을 한번 해보자. 과천대장이 이끄는 공격대의 합류! 참고로 코르부스 탐험은 불멸자만 갈 수 있는 이벤트이며 그림자단은 참가할 수가 없다.
그럼 언제 이벤트에 참가할 수가 있나요?
이용 가능 요일은 월수 금요일 저녁 8시이다. 일단 승천의 전당에 들어가서 지도 중앙쯤에 위치한 보급장교를 찾아가면 된다.
대마리님, 코르부스의 폐허 공격대에 합류했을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다는데 뭔가요?
네네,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이거 안 지키면 욕을 찍사리 얻어 먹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바로 이건데요. 공격대에 합류했을 때 입장 버튼을 아무나 누를 수 있는데 이거 누르면 바로 코르부스 탐험을 시작하기 때문에 늦게 합류하는 불멸자분들은 탐험 중간에 들어와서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 버튼은 공격대장이 들어가자고 할 때까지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 만약 누르게 된다면 평생 들을 욕을 다 먹고 자괴감에 클랜을 탈퇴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그럼 코르부스 폐허 설명은 여기까지. 이제 코르부스 폐허에 들어가서 실전 체험을 해보아요.
오! 좋아요. 당장 출발하자고용.
잠깐! 여기서 출발 버튼을 누르면 큰일 나고 8시 정각에 출발한다니 잠시만 기다려봐요.
네네, 깜빡하고 출발할 뻔했네요. 이제 몇 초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드디어 이 수락 버튼이 떴네요. 수락 버튼을 누르세요.
대마리님, 코르부스의 폐허로 들어왔어요.
일단 게임 진행은 보급장교를 따라가면서 진행되는데 보급장교가 워낙 느리다 보니 다들 그냥 미리 보급장교가 올 곳으로 미리 가 있는답니다.
아항, 그렇구나.
보급장교가 느려서 속 터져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크크.
첫 번째 이벤트는 고대 석판 37개 모으기. 그냥 바닥에 떨어진 걸 주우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끝! 보상을 챙기고요. 다음 이벤트를 향해 고! 전 움직이는 것도 귀찮아서 질러라 캬캬님 따라가기를 하겠습니다. 크크.
이번엔 무슨 이벤트죠?
글쎄요. 보급장교가 와봐야 알겠는데 느림보 보급장교가 방금 도착했네요. 수수께끼의 비석 우쩌구 저쩌구, 칸, 질러라 캬캬, 히나카나, 미자 이분들과 교감 우쩌구 저쩌구가 이번 이벤트 되겠습니다. 오, 드디어 수수께끼 문제풀이 시간인가 봐요.
그건 뭐죠?
세 문제가 나오는데 각 문제당 50초의 풀이 시간이 주어지고 10초간 정답 확인 시간이 주어집니다. 방금 칸님이 제일 먼저 정답을 맞추신 것 같네요. 우리는 앞사람들을 따라서 잘 컨닝만 하면 됩니다요. 크크. 자, 두 번째 문제. 세계석은 여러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네네, 정답은 또 칸님이 제일 빨랐네요. 이번엔 내가 제일 먼저 정답을 말하려고 했더니 따라갈 수가 없는 속도네요. 흐.
세 번째 문제. 야만 용사가 17명의 전사를 처치했고 29 허걱. 이번에도 칸님이 1등이네요. 뭔가 수상한 느낌이? 이거 시험 문제가 유출된 거 아닌가요? 칸님이 정말 수상합니다요. 드디어 마지막 이벤트가 남았네요. 이번에도 움직이기 귀찮으니 따라가기를 하겠습니다. 오잉 오잉 뭐야, 따라가기 해놨더니 어딜 가는겨? 아, 이번 이벤트는 인간 다리 놓기 놀이군요. 이건 설명보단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탑이 3개가 있는데 셋 중 사람 수가 적은 곳 한 곳에서 대기하세요.
보급 장교는 진짜 말을 타고 다니던지 보폭을 좀 빨리 하던지 패치가 되어야 할까봐요. 정말 느리긴 하네요. 호호.
탑 아니고 제단으로 정정! 제단의 불이 활성화되면 이렇게 인간띠를 만들어서 중앙까지 불빛이 닿게 하면 됩니다요. 제단 3개 다 불빛이 모이면 이번 이벤트도 끝!
별다르게 어려운 이벤트는 없군요. 대마리님 덕분에 코르부스의 폐허도 정복 감사합니다. 아, 주의할 점. 입장할 때 먼저 입장 버튼 누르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잉.